임영웅이 또 한 번 대중의 심장을 흔들었다. 새롭게 공개된 신곡 나는야 히로가 단순한 음악 이상의 파급력을 불러일으키고 있기 때문이다. 팬들은 물론 음악평론가와 제작진마저 고개를 끄덕이며 이건 단순한 곡이 아니라 충격 고백이라 평가했다. 도대체 나는야 히로의 숨겨진 의미는 무엇이기에 모두를 전율케 한 것일까? 첫 방송 무대에서 임영웅은 눈빛부터 달랐다. 흔히 볼 수 있었던 따뜻한 미소 뒤에는 굳은 결의가 서려 있었고, 노래가 시작되자마자 무대 전체가 폭발적인 긴장감으로 뒤덮였다. 나는야 히로의 첫 가사부터 팬들은 숨을 삼킬 수밖에 없었다. 마치 그의 지난 십여 년간의 고통과 눈물이 압축된 듯한 울림이었기 때문이다. 제작진은 무대를 지켜보며 이 곡은 단순히 팬들에게 바치는 헌사가 아니다. 임영웅 자신의 고백, 그리고 아직 풀지 못한 상처에 대한 절규라고 평가했다. 그동안 밝히지 않았던 내면의 갈등과 상처, 그리고 대중 앞에서의 고독감이 가사와 멜로디에 고스란히 담겨 있었던 것이다. 특히 임영웅은 이번 곡에서 영웅이라는 이름을 전면에 내세웠다. 많은 사람들은 영웅이라는 타이틀을 칭송과 성공의 상징으로만 받아들였지만 정작 임영웅은 그 이름 속에 짊어진 책임과 고통을 토해냈다. 가사 속 나는야 히로, 하지만 누구도 모르는 눈물 속 영웅이라는 구절은 관객의 가슴을 찢어지게 했다. 관계자에 따르면 녹음 과정에서도 제작진이 눈물을 감추지 못했다고 한다. 한 스태프는 보컬 부스 안에서 임영웅이 눈시울을 붉히며 노래하는데 모니터실 전체가 숨죽이고 있었다. 그 순간 우리는 이 곡이 단순한 발라드가 아니라 그의 진짜 이야기임을 확신했다. 고 털어놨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 곡이 단순히 음악적 고백이 아니라 팬들에게 전하는 암호 같은 메시지라는 점이다. 일부 팬들은 가사 속에 임영웅이 그동안 방송에서 밝히지 못했던 진심이 담겨있다 며 분석글을 쏟아냈다. 나는 영웅이지만 사실은 누군가의 아들, 친구, 그리고 외로운 사람이라는 메시지에 팬들은 눈물을 멈추지 못했다. 임영웅은 무대를 마친 뒤 짧게 이렇게 말했다. 이번 노래에는 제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이 느끼는 대로 받아주시면 됩니다. 이 짧은 발언은 오히려 더 큰 파장을 불러왔다. 대중은 그가 어떤 진심을 숨기고 있었는지, 왜 이제야 입을 열었는지 궁금해하기 시작했다. 나는야 히로의 후폭풍은 방송 이후 더 거세졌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임영웅이 드디어 본심을 드러냈다. 이 노래는 고백이자 선언이라는 반응이 넘쳐났다. 심지어 일부 팬들은 임영웅이 영웅이라는 타이틀 뒤에 가려진 인간 임영웅의 외로움을 처음으로 드러냈다 고 분석했다.
제작진 역시 충격을 감추지 못했다. 한 관계자는 곡을 처음 들었을 때 그냥 웰메이드 발라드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무대에서 부르는 순간 그의 목소리에 쌓여있던 모든 이야기가 폭발했다. 우리도 놀랐다. 이건 그냥 노래가 아니라 울부짖음이었다. 고 전했다. 특히 섬총각 영웅에서 보여준 장면들이 이번 신곡과 연결되며 재조명됐다. 섬마을에서 힘겹게 살아가는 모습, 고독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던 순간들, 마지막에 눈물을 보이던 장면까지 팬들은 이 모든 것이 나는야 히로에 담긴 메시지를 예고한 것 아니냐며 소름 돋는 해석을 내놓고 있다. 임영웅의 신곡은 단순한 음악적 성취를 넘어 자신의 정체성 선언에 가깝다는 평가가 나온다. 그는 오랫동안 대중 앞에서 완벽한 스타로만 살아야 했다. 그러나 이번 노래는 나는 완벽한 영웅이 아니다. 외로움과 고통 속에 살아가는 인간 임영웅이다. 라는 고백이었다. 이 솔직한 외침이야말로 대중을 울린 진짜 이유였다. 팬들은 환호와 동시에 가슴 아파했다. 우리가 영웅에게 너무 큰 짐을 지운 건 아닐까 라는 반성 섞인 목소리까지 터져나왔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바로 그 고백 덕분에 임영웅은 더욱 진짜 영웅으로 거듭났다. 화려한 스타가 아닌 상처와 눈물을 가진 인간으로서 대중과 교감했기 때문이다. 음악평론가들은 이 곡을 두고 임영웅 커리어의 전환점이라 입을 모았다. 이제 그는 단순한 트로트 스타를 넘어 자신의 내면을 노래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다는 것이다. 가장 개인적인 것이 가장 보편적이다 라는 말처럼 임영웅의 진심 어린 고백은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임영웅은 마지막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영웅이라고 불러주시는 건 감사하지만 사실 저는 여전히 부족한 사람입니다. 통해서만 제 마음을 표현할 수 있었어요. 이번 곡은 그런 저의 이야기입니다. 결국 나는야 히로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었다. 그것은 임영웅이 오랫동안 숨겨왔던 진짜 고백이었고 제작진마저 놀란 그의 절규였다. 그리고 대중은 그 고백에 눈물로 화답했다.